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저기 잠깐 좀 갔다 왔어요. 아니, 뭐야, 갔다 온 사이에 꼈어. 지금 보면은 크리에이티브에서 암상인, 마법책상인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오는 길이에요. 나무 작업도 나쁘지 않은데? 세계수 자란 것만 해결책이 나오면은 나무 키워다가 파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무 진짜 잘 자란다. 근데 이 밀이랑 코코아콩 보면은 여기 random tick speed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지 않은데? 15 꽤 높게 잡혀있네요. 뭐야, 굳이 그냥 안 밟아도 되네? 안 밟아도 그냥 심어지네? 오우씨, 뭐야, 여태까지 개고생했네. 여긴 왜 나무를 내가 캐다 말았지? 아따, 잘 나온다. 기어 실컷 만들겠네. 그나저나 얘네 둘은 근데 이렇게 안 자라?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건 쟤네 둘인데.
참나무를 직접 팔 수는 없고 사과 하나 팔아야지. 저쪽에서는 그래도 낚시로 돈 벌었는데 여기는 아예 낚시도 거의 안 하고 그냥 나무 캐가지고 돈 버네. 아, 나무 찹트리만 있었어도 진짜 나무 농사가 더 거대하게 넓히는데 찹트리가 없으니까 나중에 진짜 세계에서 엄청나게 자랐을 때, 야, 이미 엄청나게 자라고 있다 진짜. 근데 찹트리 도끼가 지금 일단 서버에 드라코닉 도끼가, 와이번 도끼가 있는데, 얘가 찹트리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엄청 비싼 물건인데 에너지를 안 찬, 에너지 없는 상태로 판매를 해가지고 그냥 단순히 찹트리용으로만 사용하도록 하면은 어차피 도끼니까 이 서버에서 도끼가 나무 캐는 거 말고 어디다 쓸모가 있어요. 와이번 도끼에 한해서 판매를 하도록 하자. 그래도 일단 그래도 와이번 도끼인데 5만원 정도 하면 되겠지? 5만원짜리 와이번 도끼를 살려면 그러면 나 지금 열심히 돈 벌어야겠는데? 일단 그만 자라라고 일단은 기존에 심어져 있는 것들 좀 일단 캐자. 야, 묘목 한 개로 시작해서 지금 40개까지 왔다. 사과는 금박을 입힌 사과. 빛나는 샐러드가 더 이상 판매가 안 돼가지고 그냥 이걸 만드는 거 그냥 호구네.
와, 진짜 엄청나네. 한 27,000원? 이것만으로도 27,000원 번다. 와, 참나무 판자 겁나 벌었어. 안에 나무가 좀 남아있네. 그래서 아직 덜 캐진 나뭇잎이 계속 남아있어. 얘 언제 자라냐, 씨. 5만원 주고 일단 물 뿌리개를 사는 게 먼저 우선인 것 같은데. 물 뿌리개부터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드락 와이번 도끼를 사든 뭘 하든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낚여 근데? 아이고, 이게 낚시가 좀 돼야 되는데. 코코아콩도 안 자라고 밀도 안 자라고. 아이고, 이씨, 기껏 나온 게 이 500원짜리. 일단 지금 27,000원, 37,000원, 38,000원, 39,000원, 40,000원, 42,000원, 43,000원, 4,000원, 5,000원, 6,000원, 7,000원, 8,000원, 9,000원, 50,000원. 오케이, 됐다. 시간 아끼게 갔다 오자. 인챈트북 얘를 추가했어.
오케이, 5만원 걷다가 물 저장기도 사야 되는데 여기는 보유가 잘 박혀있어. 아, 저기 저쪽 서버는 진짜 씨. 지난번에 그 오픈 월드 할 때는 진짜 내가 진짜 보고 기가 막혔다 진짜. 잠시만, 철블록을 어떻게 파는 게 이득인가? 얘가 5,000원, 얘가 100원짜리 3,600원. 그리고 얘는 저게 더 이득일 텐데. 내가 저게 훨씬 이득이도록 내가 아마 개발을 했을 거예요. redstone이 많이 남을 때는 저걸 저렇게 팔고, redstone이 지금 없으니까 기어로 팔자. 오케이, 3만원 됐다. 기본 저장기 하나 사고. 저장기는 언제든지 물양동이 대용으로 쓸 수 있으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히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 이거 돈으로 일단 샌드위치 하나 사서 먹고 가자. 오케이, 물 뿌리게 샀으니까 이걸로 애들 좀 작업해줘가지고. 좋아요. 미래가 좀 그려진다. 여기는 확실히 진짜, 아, 진짜 맞다. 저거 와이번 도끼는 다음에 쉬는 시간에 잠깐 추가를 해놓도록 할게요. 5만원으로 하도록 하고, 그냥 단순히 찹트리 용도.
일단 지금은 드라코닉이 이런 용도로밖에 안 쓰이지만 나중에 이제 낙원서버 시즌2 하게 되면은 PVP를 추가할 건데, PVP 하다가 그러면은 드라코닉 검이나 와이번 검으로 뚜까 패다가 그게 나오면은, 몹소울이 나오면은 그때는 개쩔 것 같은데, 몹소울. 오케이. 여기 있으면 이게 안 자라더라. 아니, 안 심어져. 한 공간 안에 두 개의 작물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맞다, 이렇게 해야지. 이거 해야 잘 자라지. 잠시만. 이거 해주면은 이상하게도 잘 자란다니까. 이렇게. 진짜 이상해. 이상한데 잘 자라. 갑자기 소리도 또 안 나냐? 갑자기. 일단 지금 코코아 콩을 최대한 심을 수 있을 때까지 심고, 자, 일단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